편집 시작. 이재명 도지사 말은 점잖게 했지만 속으로 정말 화났다. 압수수색 따위에 그런 것들에 화난 게 아니라 어, 정말 본질적으로 어, 많은 실망과 유감을 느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어, 페이스북에 이재명 도지사가 기사 하나를 인용하면서 어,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인용하면서 어, 항의를 했지요. 전해철 의원이 그냥 취하하면 될 것을 곧 죽어도 패퇴하면서 곧 죽어도 할 말이 있다고 이상한 말을 퍼뜨려서 끝까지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 대하여 저 역시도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정말 한심하다. 전해철 혜경궁 김씨 고발 취하 왜? 왜 그랬냐 하니까 이재명이 요청해서 했다라는 식으로 말을 흘린 거죠. 고발 취하, 부, 고발 취하는 부탁이 아닌 충언이었다. 전해철 의원과 민주당을 위해서. 육 일삼 지방선거 직후 전해철 의원과 통화 중에 트위터 사건 고발 취하를 충언한 일이 있습니다. 수습 안 하면 당내 분란과 지지층 분열의 원인이 된다. 민주당 지지층 말하는 거죠. 본인에게도 안 좋다. 본인 말씀처럼 트위터 글은 내 아내와 관계가 없다. 같은 법률가끼리 얘기지만 다 아시면서 왜 그러십니까? 이 얘기죠. 정치적 의사표시는 죄가 안 됩니다. 에이치케이킴의 모든 트윗 중에 기소 가능한 트윗은 단 하나도 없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그것으로 법률적 조사와 사법처리를 하면 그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 반의 반의 반도 아닌 말도 안 되는 나라예요. 수사도 못해요. 애초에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을 사법당국에 수사를 의뢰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의견을 비난할 수 있다는 것과 사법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민주당과 전해철 의원님을 위해 드리는 말씀이다. 선거도 끝났으니 고발 취하를 검토하시라. 이재명 저의 책임을 덜기 위한 부탁이 아니라 분열 수습을 위한 충언이었습니다. 그런데 냉혹한 정치판에서 부탁한다고 될 일도 아니고 하지도 않은 일에 고발 취하를 부탁할 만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어리석지도 구차하지도 않습니다. 당과 본인을 위해서, 전해철 의원 본인을 위해서 사적 통화로 전 의원에게 드린 충언이 유출되어서 이정열 변호사의 입을 통해서 봐달라라는 부탁으로 둔갑해서 언론에 흘러나오니 그리하여 정치적 공격 소재가 되니 당황스럽습니다. 귀하 전 의원님이 고발하신 후에 육 개월 지났지요? 수사가 끝날 시기죠? 귀하 전 의원님이 고발하고 조금 있으면 육 개월 수사, 선거법에 따른 법에 따른 수사 종료가 법에 따른 수사 종료를 앞두고 있지요. 개정주가 제삼자로 밝혀지, 개정주가 제삼자로 밝혀진 상황이죠. 그 시점에 어제 고발 취하한 것이 사 개월 전에 이재명이 부탁한 것 때문이라니요. 말이 됩니까? 법 집행은 공정해야 하고 정치와 행정은 분리되어야 합니다. 경찰 수사가 정치에 관여하고 불공정하게 악용돼서는 안 됩니다. 경찰 수사라는 행정력 낭비를 정치적인 이익에 동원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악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자한당과 손잡은 전해철 점점이라는 트윗 하나가 전담 수사팀 여섯 명을 투입해 육 개월 이상 수사할 중대 사건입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런 말 못하면 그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세상의 어떤 법률가에게도 물어보십시오. 제 법률 상식으로도 그 트윗글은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경찰이 대규모 수사력을 동원해 수사할 선거법 위반 범죄가 아니고 단순히 여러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정치적 의사표현입니다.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 자격이 없어요. 정치인이든 일반 국민이든. 이제 정말 도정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 모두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한 과도한 열정의 결과로 받아들이고 이 문제는 여기서 끝냅시다. 이걸 안 받아들이고 계속 지저분하게 처신하면 정말 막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발 좀 정신 차리시고 국민을 위한 정치인 본연의 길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전해철 의원님.